자, 이번에 저랑 하실 곡은 저희 책 삼십일 페이지 꽃밭에서를 한번 배워보실게요. 자, 일단 꽃밭에서 보시면 저희가 항상 연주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보셔야 되는 게 항상 박자표를 잘 봐주셔야 돼요. 자, 우리 팔분의 육 박자 저랑 배우셨는데 기억을 하고 계시는지 모르겠어요. 그러니까 제일 익숙하신 거는 사분의 사 박자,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의 이 박자 해서 보통 아래가 사라고 시작되는 우리 사분음표를 한 박자로 하는 곡들은 저희가 숫자보로 보실 때 조금 수월하신데, 우리 팔분의 육 박자는 원래 알고 계시는 박자에서 전체적으로 두 배로 다 늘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지금 팔분의 육이라는 거는 팔분음표가 한 마디에 여섯 개가 들어간다라는 거거든요. 박자를 세주실 때 우리 한 마디에 여섯 박자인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세시면 굉장히 힘들고요. 저희가 팔분의 육 박자는 한 마디를 크게 두 개로 나눠서 세주셔야 돼요. 두 개. 그래서 하나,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셋 이렇게 봐주셔야 돼요. 박자가 혹시 조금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표시를 하고 노래를 좀 시작하시면 좋으냐면, 우리 아빠하고 나하고까지를 보셨을 때요, 여기까지가 두 마디예요. 근데 제가 한 마디를 두 개로 나눠서 박자를 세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러면 아빠하고 세로줄, 그리고 나아하에서 세로줄, 한 마디를요 두 개로 눈으로 보셨을 때 가운데를 이렇게 세로의 줄을 하나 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노래 지금 보셨을 때 숫자만 써 있는 게 두 박자, 그리고 숫자 아래 밑줄이 있는 게 한 박자예요. 그래서 보셨을 때 아빠까지가 세 박, 그 다음에 하고까지가 세 박, 그 다음 잘 보시면 나, 아, 하. 자, 여기 잘 보시면 솔, 미, 레 하고 밑줄이 전부 그어 있잖아요. 그래서 밑줄이 있는 거를 한 박자로 보셔야 되니까 우리 밑줄이 쭉 그어 있는 거 자체를 한 묶음으로 보시면 편하시겠죠. 그리고 숫자 옆에 점이 있는 일 옆에 점, 나하고에서 고라는 가사, 일 옆에 점이니까 세 박자.
그래서 우리 지금 눈에 보이는 그 가사에서요, 한 마디를 전부 가운데를 나눠주시면 딱 한 묶음이 지금 되고 있어서 어렵지 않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줄마다 끝에를 보시면 전부 붙임줄로 지금 되어 있어서 길게 한 음을요, 다섯 박자를 유지해 주시고 영 아래 밑줄이 있으니까 한 박자를 쉬어주시면 돼요. 자, 첫 번째 줄의 끝음으로 제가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제일 끝에 보시면 오 옆에 점이 있으니까 세 박자, 그리고 바로 옆에 오가 쓰여 있어요. 자, 그럼 이거 두 박자. 근데 줄로 연결돼 있으니까 이거를 이렇게 더해서 다섯 박자를 한 번에 소리를 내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두 번을 부시는 게 아니고 어, 쉽게 제가 설명해 드리면 전체적으로 줄마다 끝에 숫자 영이 쓰여 있는데요. 영 바로 앞에 있는 숫자는 X 해주세요. X. 자, 이거는 부시는 게 아니고 앞에 불었던 음을 유지를 해주시면 돼요. 자, 저랑 처음부터 계명 노래를 하시면서 좀 박자를 체크를 좀 해보실게요. 하나, 둘, 셋. 솔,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솔. 라, 라, 솔, 라, 솔, 미, 레, 도. 레, 미, 레, 미, 도. 레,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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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라, 솔, 라, 시, 도, 솔. 도, 라, 솔, 미, 도, 미, 솔, 라, 솔, 미, 파, 미, 레, 도. 네, 노래를 잘 아셔서 박자가 어렵지는 않으실 것 같은데 저희가 세 번째 줄의 첫 음의 박자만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세 번째 줄 첫 음이 레, 둘, 셋 레 하고 첫음이 세 박자 그리고 그 음을 다시 호흡을 해주셔야 돼요. 자, 그런데 같은 위치, 우리 줄마다 같은 위치를 보시면 전부 그 부분의 박자가 두 박자만 하고 바로 넘어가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 세 번째 줄을 어떻게 많이 실수를 하시냐면 레, 레, 도, 레. 자, 지금 제가 한 박자를 뺐어요. 레, 둘, 셋, 레, 도, 레 이렇게 들어가야 맞거든요. 그래서 우리 첫음을 세 박자를 충분히 소리를 내주시고 그 다음에 같은 음을 한 번 더 반복한다라는 거를 꼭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세 번째 줄 첫 시작 부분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은 제가 세 박자를 채운 거고요. 지금은 제가 두 박자만 했어요. 다른 게 좀 느껴지시나요? 다른 줄의 첫음들이 전부 두 박자를 하고 그 다음에 바로 나오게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이 좀 헷갈리실 수 있으니까 체크를 하시고 그 부분을 부분 연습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하모니카로 처음부터 한번 불어보실 건데 끝에 우리 붙임줄 있는 부분은 호흡이 다섯 박자를 유지를 해주셔야 되는데 내가 호흡이 약해서 나는 세 박자뿐이 못하겠다라고 하시면 못한 나머지 박자는 쉼표로 계산을 해주셔야 돼요. 예, 짧게 부셨다고 해서 그 다음 줄을 빨리 들어가시면 안 되고 한 마디의 박자를 여섯 박자만 채워주시면 되니까 저희가 그 부분, 우리 붙임줄 있는 부분에 다행히 마시는 지금 호흡은 없어요. 불어주는 호흡을 점점 갈수록 소리를 좀 줄여주시는 것도 좀 길게 유지하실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 자, 처음부터 반주에 맞춰서 한번 하모니카로 불어보실게요. 하나, 둘, 셋. 자, 다섯 박자, 둘, 셋, 둘, 둘, 쉬고. 자, 마찬가지로 붙임줄이요. 둘, 둘, 셋, 레, 둘, 셋, 레, 도, 레. 자, 시의 위치가 고음도보다 위에 있어요. 하나, 둘, 셋.
자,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둘, 쉬고. 자, 세 번째 줄 첫음 박자 길게요. 레, 둘, 셋, 레, 도, 레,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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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네. 그래서 우리 이 곡은 우리 세 번째 줄 부분 연습 가장 중요하고 세 번째 줄의 뒷부분에 고음 도 바로 옆에 시도 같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배열 연습하시기도 세 번째 줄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 곡은 이렇게 마무리해드리고 저희가 팔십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볼게요. 자, 뒤로 쭉 넘기셔서 우리 팔십 페이지. 지금 하고 계시는 거는 제가 한 옥타브에서 연습을 하실 수 있는 곡을 해드리기 때문에 도레미파솔라시도 딱 한 옥타브가 나오는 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우리 기러기 보시면 우리 책 뒤에 있지만 어렵지는 않은 노래고 또 다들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어, 저희가 처음부터 계명 노래를 불러보실 건데요. 우리 박자표에 보시면 영어로 C처럼 써 있잖아요. 자, 이거는 제가 예전에 설명드린 적이 있는데 common time의 약자로 사분의 사박자하고 똑같은 의미로 저희가 쓰여요. 그래서 이 박자는, 노래는 네 박자의 박자, 네 박자, 한 마디가 네 박자, 제일 우리 편한 게 사분의 사박자잖아요. 그래서 사분의 사박자랑 똑같다라는 거 기억을 좀 하시고 저랑 계명 노래를 불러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솔, 미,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도, 시, 라, 솔, 미, 라, 솔, 미, 도, 레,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라, 솔, 미, 도, 미, 레, 도. 네. 자, 이 노래는 제가 지금 동그라미 좀 체크하셔야 되는 부분을 말씀해 드릴 테니까 연필을 준비하시고 제가 동그라미 해주세요 라고 하는 숫자에 좀 체크를 해주실게요. 자, 노래 제일 첫음 오 옆에 점 있는 숫자에다가 동그라미 하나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같은 줄 가운데 지나서 세 번째 마디에 솔, 미, 미, 이, 도, 레 해서 삼 옆에 점이 있는 거 동그라미 해주세요. 자, 첫 번째 줄에는 첫음과 가운데 삼, 삼 옆에 점이 있는 것만 동그라미 해주시고요. 자, 두 번째 줄 첫음 동그라미 해주시면 돼요. 두 번째 줄 첫음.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은 첫 번째 줄 가운데 있었던 삼 옆에 점 있죠? 거기만 동그라미. 자, 그리고 마지막 줄은 제일 첫음. 자, 그러면 지금 첫 번째 줄만 동그라미가 두 개고요. 두 번째 줄은 첫음, 마지막 줄도 첫음. 그리고 세 번째 줄은 가운데 지나서 있는 삼 옆에 점. 자, 여기만 동그라미 해주시면 되는데 지금 제가 말씀드린 부분이요. 한 박자 반에 해당되는 부분만 동그라미를 해드렸어요. 자, 이 부분을 저희가 보통 한 박자만 하고 빨리 지나가는 경우가 있으신데 이 부분을 제외하고 이 노래는 박자가 헷갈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으실 거예요. 자, 하모니카로 한번 불어보실 건데 동그라미 하신 부분만 호흡을 조금 여유 있게 하면서 한번 불어보실게요. 하나, 둘, 셋, 넷. 솔, 라, 솔, 미, 레, 도, 도, 라. 자, 삼 옆에 점 길게. 빠, 암, 빠, 빰. 자, 첫음만 점음표요.
자, 세 번째 여기 잘 보셔야 돼요. 미가 한 박자 반. 미, 이, 도, 레. 자, 첫음 한 박자 반. 자, 세 번째 줄부터 한 번 더 갈게요. 세 번째 줄, 셋, 넷. 자, 삼 옆에 점 중요해요. 빠, 암, 빠, 빰. 네. 그래서 이 곡은 지금 아래 두 줄만 부분 연습을 하셔도 충분하고요. 제일 헷갈리실 수 있는 부분이 세 번째 줄에 동그라미 하신 부분인데 이 부분을 한 박자가 아니고 여유 있게 한 박자 하고 한 박자 반을 하시고 그 다음에 도는 짧다라는 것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곡 여기서 이렇게 마무리 해드리도록 할게요.